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티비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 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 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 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숲 같은 조경수와 아늑한 배치의 고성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상남도 고성군 하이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십오 분 거리에 사천 아이씨가 있고 삼십 분 거리에 고성군청이 있으며 오 분 거리에 하이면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경상남도 남해안에 자리 잡은 고성군은 바다와 산, 그리고 오래된 역사가 어우러진 고장입니다. 고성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공룡 발자국 화석이 발견된 지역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덕분에 고성은 공룡의 고장이라는 별칭을 갖게 되었으며 때문에 가장 대표적인 관광지는 바로 고성 공룡박물관으로 실제 화석과 다양한 전시를 통해 가족 단위 관광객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장소로 벽방산 자락에 자리한 만화방초는 비밀의 정원이라 불릴 만큼 아름다운 정원으로 사계절마다 다른 풍경을 선사하며 또 구절산 자락에는 폭포암 출렁다리가 있어 아찔한 체험과 함께 시원한 풍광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마을 삼거리 인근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좋고 주택 뒤로 산이 두르고 있으며 인근에는 저수지가 있어 민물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면사무소가 오 분 거리며 십 분 거리에는 남일대 해수욕장이 있어 여름날 피서지로 좋고 십 분 거리에는 삼천포 시내로 이동이 가능해 터미널과 대형마트, 병원, 수산시장 등이 있어 더욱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 주택은 총 삼백구십이 평으로 대지 이백 평과 답은 두 필지로 백구십삼 평 규모의 넓은 토지 위에 자리하고 있으며 삼거리 인근 도로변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주택은 안쪽으로 배치되어 있어 소음과 외부 시선에서 벗어난 아늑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특히 주택 입구에는 키 큰 조경수들이 줄지어 있어 마치 숲속에 들어서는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며 이러한 배치는 사생활 보호에 탁월할 뿐만 아니라 사계절의 변화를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는 매력을 선사합니다.
주택 주변으로는 논과 밭이 펼쳐져 있어 전형적인 농촌의 평화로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고 푸른 들녘과 어우러진 주택의 모습은 도심에서는 느낄 수 없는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차선 국유지 도로와 접하고 있어 개방감과 편리함이 크며 땅의 활용도가 높아 주택뿐만 아니라 가든 카페, 작은 농원, 전원형 커피숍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실현하기에 좋은 입지입니다. 본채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사용 승인된 벽돌 구조의 주택으로 약 스물네 평 규모로 내부는 전체적으로 수리가 잘 되어 있으며 전통적인 나무문과 깔끔한 마감재가 어우러져 따뜻하면서도 실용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넉넉한 공간 배치 덕분에 세컨하우스는 물론 정주주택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창고 건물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농기구, 차량, 기타 물품을 보관하거나 작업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삼천포와 가까운 위치에 자리해 있어 바다와 산, 도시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으며 교통 접근성 또한 양호하여 생활 편의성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땅값은 매우 저렴한 편이어서 투자 가치도 충분합니다. 세컨하우스 귀촌 주택 작은 창업 공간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는 매물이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주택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으며 주택 입구부터 세면 포장되어 차량 진입이 편리합니다. 포장된 입구 양옆으로는 키 큰 조경수들이 줄지어 심어져 있기에 도로가에 하지만 시야가 차단되어 사생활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주택은 안쪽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주택 우측에는 답 백 평의 토지가 있어 넉넉한 자급자족이 가능합니다. 주택 앞에 화단이 있어 앞마당도 세면 포장되어 있으며 주택 좌측에는 창고시설이 있습니다. 주택 진입로는 두 곳이라 이곳에 주차하심이 편리하며 넉넉한 창고시설은 물건을 보관하시거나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넓은 마당을 가졌으며 주택 외관은 깔끔한 상태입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삼백구십이 평이며 공부상 연면적은 이십사 평입니다. 지상 일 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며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거실과 독립된 주방이 있으며 세 개의 방과 하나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도 깔끔한 상태이기에 약간의 분위기만 바꾸신다면 더욱 밝은 실내 공간이 될 것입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일억 미만, 일억에서 이억, 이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